자, 여러분 칠 주차 원격 강의 제삼 강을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관리회계를 학습해 보니까 어떻습니까? 생각보다는 좀 범위가 넓다고 생각되지요. 그 이유는 관리회계의 특성 때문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관리회계는 경영관리에 직접 영향을 미치고 관리회계, 경영관리 아주 밀접한 경영관리가 어떤 것이고 장기 경영계획은 무엇이며 단기 경영계획은 또 어떤 것인가 하는 부분들도 충분히 이해를 해야 관리회계의 유용성을 극대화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참고로 학문 분야는 서로가 분야별로 달라 보이지만 때로는 상호 연관성이 매우 높은 경우가 많습니다. 지금 우리가 공부하는 관리회계도 경영학 그리고 심지어 마케팅 과목과도 연관성이 있다는 것을 느낄 수가 있지요. 따라서 요즘 시대에는 본인의 전공은 물론이고 타 학문 분야와도 연관성을 가지고 이해하고 활용할 수 있어야 요즘 시대가 요구하는 융합성과 창의성을 발휘할 수 있는 인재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교재 구십이 페이지 제삼 절 경영전략개발 일. 경영전략의 개발 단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경영전략의 개발은, 경영전략의 개발은 일반적으로 기업의 사명, 미션과 경영 목표가 설정된 이후에 이루어지며 장기 경영계획의 수립 과정에서 이러한 단계는 상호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습니다. 경영 목표, 그죠? 경영 목표의 변화에 따라서 전략적인 변화가 발생할 수 있으며 전략의 변화는 또한 경영 목표의 변화를 야기하게 됩니다. 경영 전략은 기업이 가장 호의적인 환경 하에서 호의적인, 호의적인 환경, 여러분들 여기서 호의적인 환경이라는 것은요, 특별한 악재 없이 순탄한 환경이라고 이해하셔도 됩니다. 자, 지금처럼 정말 뜻밖의 예기치 않은 이런 코로나 십구 사태, 어, 이런 걸 가정하지 않고 순탄한 환경 속에서 경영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인적 자원과 물적 설비 및 재무적 자원을 배분하는 그런 과정이나 프로그램을 경영 전략이라고 합니다.
다음, 어, 경영 전략을 수립하고 평가하기 위해서 분석적인 접근법을 포함해서 다양한 수단과 방법이 제시되고 있지만 경영 전략의 개발은 본질적으로 판단과 선택을 내포하는 과정, 아트라고 표현했습니다. 아트. 그죠? 자, 제가 지난번에 여러분들 경영은 예술이다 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따라서 최고 경영자는 오케스트라의 지휘자, conductor처럼 그런 역할을 하는 사람이 바로 최고 경영자다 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실제 경영은요, 종합예술입니다. 종합예술. 어, 종합예술입니다. 그래서 어, 경영 전략을 개발하기 위해서는 기업의 성공 요인을 이해하고 그 기업의 강점과 약점을 파악해야 합니다. 우리 스와트 분석 굉장히 중요하지, 그죠? 외부 환경 요인에서는 위협 요인과 또 외부 환경 요인에서는 기회 요인, 그리고 우리 기업 내부에 가지고 있는 강점과 약점은 무엇인가 냉철하게 판단 분석을 해봐야 됩니다. 그죠? 자, 그래서 기업 상황의 모든 분석에 따른 다양한 정보는 합리적인 판단과 신뢰성 있는 직관력을 바탕으로 하는 경우에 한하여 성공적인 경영 전략의 개발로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경영 전략은 또한 구체적인 전략의 실행 방법을 포함해야 되고, 경영 전략의 개발은 장기 경영 계획의 핵심 내용으로 간주가 됩니다. 경영 전략의 주요 단계별 개발 과정은 다음과 같이 구분할 수 있다. 첫 번째, 기업의 현재 상황을 분석하고 어느 분야에 주력해야 할 것인지를 파악한다. 자, 우리가 어, 이 앞 시간에 비씨지 매트릭스 한번 봤다, 그죠? 어, 그런 걸 참고로 어, 활용해서 기업의 어, 현재 상황을 분석하고 어떤 분야에 주력해야 될지 하는 것을 파악한다. 이 단계에서는 다음과 같아, 어, 다음과 같은 사항을 확인할 필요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주요 제품과 시장 집중도, 또 경쟁 기업과 비교한 기업의 주요 강점과 약점, 그리고 현행 주요 전략, 현행 실행하고 있는 어, 주요 전략, 그리고 인사 전략, 어떻게 적절하게 우리 기업의 파이를 어, 극대화하기 위해서 인사 배치를 할 것인가, 또 재무 전략, 그리고 주요 경영진의 개인적인 전략도 포함됩니다. 자원 사회영의 관점에서 가장 부가가치가 높은 사업 전략 부분을 선정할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부가가치는 경제학에서는 잉여가치, 회계학에서는 이윤 또는 이익으로 표현하지. 그죠? 음. 두 번째, 기업의 목표를 인식하고 현재의 활동과의 차이, 갭이 어느 정도 있는지를 파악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 갭을 메울 수 있는, 메꿀 수 있는 방안을 어, 추진해, 어, 방안을 어, 찾아서 추진해 나가야 됩니다. 그리고 자용사원의 관점에서, 그죠? 어, 아, 그리고 주주 가치를 포함해서 기업의 목표를 달성하거나 초과할 수 있는 다양한 실행 방안을 평가하는 것. 그리고 네 번째, 기업의 목표를 달성할 수 있는 최선의 대안을 선택하고 실행해야 됩니다. 기본적인 전략 부분과 주요 고려사항은 어, 다음과 같다. 첫 번째, 제품 부분. 예를 들면 신제품 개발 또는 신제품 추가, 또 제품의 디자인의 변경, 그죠? 또는 기업 인수에 관한 관련 제품의 확보. 기업 인수 하면은 여러분 생각나는 게 엠 앤 에이, 그죠? 기업 인수 합병 어, 생각나죠? 따라서 우리가 만약에 생산해, 어, 생산하지 않는 제품이지만 우리 제품과 관련성이 있다. 그런데 우리가 생산하기에는 어, 비효율적일 수가 있다 라고 판단되는 경우에는 우리가 필요로 하는 제품을 생산해 내는 그런 기업을 인수해서 우리 관련 제품을 확보할 수 있다 하는 얘기. 그리고 어, 구제품, 이미 유행이 지났거나 이런 것은 과감하게 철수해서 폐기를 한다든지 뭐 이런 부분을 갖다가 어, 제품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마케팅 부분에서는 시장 영역을 추가하거나 제외시키는 거. 예를 들면 공간적 영역, 시장 영역에서 예를 들면 서울 지점은 집세도 너무 비싸고 그렇게 매출이 많지도 않다. 수익도 떨어진다 라고 할 적에는 과감하게 상황에 따라서 어, 분석과 판단을 잘해서 서울 지점을 과감하게 폐지한다 라는 그런 부분들을 얘기합니다. 또는 유통망, 어, distribu, 어, distribution channel이라고 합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오프라인 판매도 하고 매장이나 이런 걸 통해서 또 온라인 판매도 해왔습니다. 그래서 현재 우리 아이템에 대한 추세가 오프라인은 집세라든지 기타 고정비가 많이 들어가고 인건비도 들어가고 하는데, 온라인은 가격을 조금 싸게 해서 온라인 시장에 우리가 어, 판매를 해보니까 굉장히 고객들의 반응이 좋다. 고객의 입장에서는 오프라인 때보다 조금 더 싼 가격으로 그리고 편리하게 자기 집에 앉아서 어, 제품을 구매할 수 있기 때문에 고객에 대한 그런 편의성도 어, 보장되더라 라고 할 적에는 과감하게 유통망 변경을 통해서도 할 수 있다. 다음에 새로운 어, 배송 방법이나 판매 방법, 또 포장, 판매 조건, 광고, 어, 광고 및 어, 판매 촉진, 프로모션 얘기한다. 그죠? 시장 연구 가격 또는 수량 할인, 몇 개에서 몇 개 이상 구매할 적에는 우리가 과감하게 십 퍼센트 정도의 어떤 어, 판매 가격을 디스카운트 해준다든지 이런 것들. 또 브랜드, 또 브랜드는요, 참고로 예를, 예를 들면 여러분도 우리 뭐 남학생도 알 겁니다. 여학생은 당연히 알 거고, 우리나라에서 판매되고 있는 중저가 화장품, 예를 들면 미샤 같은 거죠. 미샤 이런 제품들이요, 화장품이 중국에 진출할 적에는 중국에 진출할 적에는 우리 한류 열풍을 타고 아주 고가 전략을 어, 수립해서 실행했습니다.
우리 여기서 한 이만 원, 삼만 원 내에 그런 중저가 화장품을 중국에 진출해서 판매할 적에는 십만 원대 이상으로 한번 백화점에, 그것도 제일 좋은 자리에 어, 수수료를 많이 주고 제일 좋은 위치에 진열을 해보니까 굉장히 많이 팔리더라. 그런 거. 고가 전략을 어, 펼쳐나가서 성공한 케이스, 그런 겁니다. 그리고 또 인적 자원 부분, 이 부분은 어떤 조직 구조를 변경한다든지 또는 분권화와 집중화한다든지 아니면은 이익의 책임제를 만들어서 철저하게 통제, controlling 할 수 있는 어, 그런 권한과, 어, 권한과 어, 책임을 이양한다든지 또는 기능별 분리라든지 관리 유형이나 훈련 프로그램, 또 채용 프로그램, 또 노조 조직, 작업팀, 직책 관련 혜택. 직책 관련 혜택은 우리가 어, 프린지 베네핏이라고 그럽니다. 예를 들면 우리 부산 지역 도심을 벗어나서 시외에 근무를 한다든지 또는 타 지역에 근무하는 그런 어떤 직원들의, 직원들에 대한 불편함에 대한 보상을 해주기 위한 거, 그런 직책 관련 혜택 뭐 이런 것도 포함됩니다. 그 다음에 어, 보상체계라든지 성과 평가, 또 본사 지원, 본사 어, 지원을 갖다가 어, 하는 그런 조직을 구성한다든지 또는 어, 사회화 프로그램을 가동한다든지 이런 부분들, 어, 재무 부분, 부채구조, 또 주식 매입, 그리고 유휴자산 처분. 자, 지금같이 어, 이런 상황에서는 기업이 유, 어, 유휴자산을 가지고 있으면 굉장히 유동성이 떨어지게 되고, 어, 그 앞으로 유, 어, 유휴자산도 앞으로의 어떤 그 우리 기업의 어, 미래의 현금 흐름을 어, 도와줄 그러한 것은 많이 이렇게 상실되었다라고 판단되면 과감하게 좀 처분할 필요성도 있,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 외에 신용 조건이나 자산 회전율 요건이라든지 재고자산, 재무관리, 고객 재무관리, 외환관리, 통계 시스템, 경영보고 방식 이런 거, 그죠? 그 다음에 제조 부분, 제조 부분. 제가 여기 보상체계 빨간 거 적어놓은 거는요, 피피티 파일에 빠져있기 때문에 제가 넣은 겁니다. 여러분 그냥 뭐 중요해서 제가 뭐 특별하게 표시한 건 아니라는 거 참고로 하시고요. 그 다음에 제조 부분, 공장의 입지라든지 수입 원료, 그 다음에 팀 방식 또는 품질 분임조 가동, 그 다음에 자동화, 새로운 공정 개발, 또 즉시 생산 기법 제이아이티, 그죠? 어, 를 활용해 본다든지, 그렇지 않으면 하청 계약, 하청 계약이라는 것은 어, 일종의 우리 제품을 만드는 데 어, 들어가야 되는 공정 중에서 우리 공장 내에서 직접 어, 하는 것보다는 우리의 어, 일부 공정을 아웃소싱 해가지고 외부에서 가공을 해서 다시 우리 회사에 들어와서 완제품을 어, 만들 때 활용하는 그런 계약, 뭐 또 하청 계약이 됩니다. 그죠? 다음에 외주나 원자재 개발 이런 부분들, 그리고 연구개발, 신기술, 또 전략적 제휴, 뭐 산학연계, 대학과 기업의 연계, 그리고 공정의 변화, 그죠? 제조 공정의 변화, 그리고 권리 취득이나 특허 보호, 뭐 이런 문제들.
이런 것들이 어, 우리 경영 전략의 주요 단계별 개발, 어, 개발 과정에서 활용할 수 있는 어, 그런 내용들이다 하는 거. 여러분들 참고로 음, 오늘 우리 어, 칠 주차 제삼 강의 교재 진도는 어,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구십삼 페이지에 경영 개발을 위한 분석 기법, 이것은 한목에 쭉 지속적으로 이렇게 해 나가야지만이 어떤 학습 효과를 높일 수 있기 때문에 다음 주에 어, 진도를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여러분들 학기 초에 우리 그 강의 내용 중에서 회계학 원론 부분이 있었습니다. 이 회계학 원론은 재무회계나 관리회계의 기본적이고 공통적인 부분이라서 여러분들에게 회계에 대한 이해를 돕기 위해서 수업을 했는데, 어떤 학생들 극히 일부입니다만은 한 일, 이, 삼 강 또는 일, 이 강 계속 같은 내용으로 학습하는 것으로 어, 어, 봤기 때문에 그 이후에도 똑같은 내용이다 싶어서 오해를 하고 수업 진도를 안 따라오는 학생이 극히 일부가 있습니다. 뭐 한두 명 있습니다. 잘 생각해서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그, 그리고 칠 주차 리포트는 여러분들에게 약간의 피로감이라도 들어주기 위해서 박카스라도 한 명씩 나눠주고 싶지만 대신 칠 주차 리포트는 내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수고 많습니다. 항상 얘기합니다. 힘들어도 화이팅! 화이팅! 마치겠습니다.